So did you sleep well?
I did.
안녕하세요.
Was.
안녕하세요.
잘 주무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아침 식사하셔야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미션.
헉, 미션?
What is it?
뭘까, 뭘까? 헉, 홈메이드 브런치 만들기.
핸드메이드 브런치 만들기.
헉, 배고픈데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아, 브런치 너무 좋아하는데.
이거 원래 여기 와서 체험할 수 있는 거예요? 와.
저희 이제 체험하러 가보겠습니다.
아, 네.
I'm hungry, let's go. 조던님 요리 평소에 많이 하세요?
저 좀 하죠. 네. 프랑스는 이제 브런치 문화가 좀 친숙한 편이라 주말에 많이 만들기도 하고 그래요.
저도 브런치 너무 좋아해서 많이 기대돼요. 선생님 잘 알려주실 거죠?
네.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상상마당에서 PD 하고 있는 김성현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희가 만들어 볼 음식은 부추 페스토예요. 실내에서 키울 수 있을 만큼 엄청나게 쉽게 키울 수 있는 식물이에요. 그래서 집에서도 쉽게 키울 수 있는 식물을 가지고 저희가 직접 요리를 해먹는 그런 컨셉의 요리 교실입니다. 요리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좋아요.
앞에 보시면 부추가 있는데 부추가 지금 혹시 어디 안에 담겨 있는지 혹시 아시겠어요? 사이다예요.
사이다.
네네, 사이다인데 부추가 생으로 먹으면 조금 맵고 아린 맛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사이다로 그 매운맛을 조금 빼주기 위해서 오시기 전에 제가 미리 담가 놓았거든요. 오늘 두 분이서 같이 부추 페스토 만들어 봤는데 혹시 어떠셨어요?
이렇게 집에서 쉽게 키울 수 있는 부추로 cooking class도 하고 이렇게 맛있는 브런치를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았어요. 저 무슨 맛인지 빨리 먹어보고 싶어요, 이제.
와, <laughs> 식사 맛있게 하세요.
잘 먹겠습니다.
네.
자, 공연장도 있는데 갤러리 빠질 수가 없죠?
네.
이것이 바로 복합문화예술공간의 클래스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마침 전시회 중이에요. 그러면 그림 보러 한번 가볼까요?
Let's go!
Let's go. 아,
조던님은 7층을 소개해 주셨으니까 저는 5층이랑 6층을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는 열심히 일하는 창작 공간이라고 하는데 한번 가볼까요? 와, 여기 스튜디오네요. 요새는 10명 중에 6명이 유튜버를 꿈꿀 만큼 진짜 하고 싶은 사람도 많고 하고 있는 사람이 엄청 많은데 여기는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만든 공간이에요. 진짜 다양한 컨셉의 스튜디오랑 크로마키 호리즌 스튜디오까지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근데 촬영만 한다고 유튜버 되는 것은 아니겠죠? 짜잔! 스튜디오에서 촬영하고 바로 여기서 편집할 수 있는 크리에이터 스튜디오 상상 플러스. 컴퓨터, 장비 없어도 걱정은 NO! 유튜버 되고 싶은 사람들 KT&G 상상마당 부산으로 오세요. 상상마당 문화체험 어떠셨나요?
저는 너무 좋았어요. 이제 부산으로 이사 오려고요.
네? 진짜 그 정도예요?
예, 캐서린은 어땠어요?
저도 너무 재밌었어요. 여기 앞으로 많은 분들이 애용하는 공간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사실 여기서 끝나는 게 너무 아쉬운데요.
그럴 줄 알고 제가 하나 더 준비했어요.
어? 뭔데요?
부산까지 왔는데 모래를 한번 싸부작 싸부작 걸어봐야 되지 않을까요?
어?
바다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은데?
집에 진짜 가기 싫어요.
아, 그러니까요. 저도 집에 너무 가기 싫은데요.
그래도 서울로 다시 올라가야겠죠?
아,
조던과 저 캐서린이랑 함께한 부산 탐방 여러분 어떠셨나요? 다양한 문화 체험과 숙박 그리고 맛있는 먹거리까지 있는
상상마당 부산으로.
놀러오세요!